쫙 뵈니까 눈초리랑 심상치가 않으신 그런 것 같은데.
무서워. 어머 어머.
이 사람은 진짜 서울역인데 노숙자처럼 살 거예요, 아마. 좀 모자른가? 그냥 쥐어 때리고 싶어요, 맨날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김연경 언니처럼 뜰 수 있을까요?
같은 걸 해봐서 한번 홍보를 해봐.
이슬 선수가 하는 것.
여자 도전을 하고 왔는데.
어이구.
오, 굉장하구나.
아, 시간은 걸려.
조용히 하세요. 하고.
여보, 당신 일어서 봐.
갑자기?
이 지금 앞에 벌써 이 막, 머리가 여기에 벌써 막 조구종 좋아 이랍니다. 이거 해야 돼.
즐거운 상상 채널S.